여러분께서는 지금으로부터 7년 전 가재를 잡다 실종된 남목 세 어린이 사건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.
1979년 당시 정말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킨 사건이었습니다.
91년도까지 대구 개구리 소년 사건 때문에 늘 화제에 올랐던 사건이었죠. 최장기간 생존자로 기네스북에 올랐다고 합니다.
지금 그 어린이들, 그때 당시에는 7살이었습니다만 지금은 어엿한 중학교 1학년생으로 성장해 있습니다. 오늘 그 두 어린이, 지금은 어엿한 중학교 1학년생 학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아주 건강하게 자랐습니다.
네.
네, 공부 잘해요?
네.
네, 어떤 공부 제일 자신 있게 하고 있어요?
영어요.
영어요?
역시 큰 고비를 넘겨서 그런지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라는군요.
병훈이는요? 수학하고 기술을 잘해요? 그때 당시에 친구 한 명 더 있었잖아요. 이름이 뭐죠?
네. 최창수요.
창수요.
네.
네, 그 학생은 지금 어디 있어요?
마산으로 이사를 갔습니다.
네, 마산으로 이사 갔어요. 그때
당시 아이들을 치료한 의사 선생님이십니다.
그 당시에 그 세 어린이들의 건강 상태 그때 기억하시면서요. 좀 말씀 좀 해주시죠.
경찰관이 데리고 갔을 때 처음에는 사실 죽은 시체가 들어오는 줄 알았습니다.
아무리 그래도 시체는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?
왜 그랬는지 사진 한번 보세요.
피부를 경접해가지고서
부정은 못하겠네요.
그렇네.
우리가 평상 해외 토픽이나 보는 뭐 비아프라나 뱅글라데시 정도에 나오는 그런 기아 상태였습니다.
아니, 아이들을 데리고 그 악몽의 산을 다시 가는 거예요?
아유, 뭐 좋은 기억이라고 막 뛰어서 올라가네요.
저기 저 동굴에서 잤는데요.
저래서 아들은 아들이라.
네, 저 동굴에서요.
네, 저 동굴에서 한 이틀 밤을 자다가 창수가 설사를 하여가지고 바로 저쪽 동굴로 옮겼습니다.
저쪽으로 옮겼어요?
네.
네.
네. 나무 뿌리를 잡고요.
네.
네. 먹는 건 어떻게 해결했어요?
바위 틈에서 나오는 물로 배를 채우고 하루에 한 개씩 떨어지는 산딸기를 3등분하여서 똑같이 나눠 먹었습니다.
딸기가 하루에 한 개씩 떨어져요?
오호라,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는 말을 몸소
산딸기가?
네.
실천한 거네요.
아이고, 딸기가 좀 많이 떨어졌으면 좋았을 낀데.
하루에 한 개씩 물 먹으러 나가면 떨어져 있습니다.
네. 뭐 높이 있으니까 힘이 없으니까 가서 딸 수도 없는데 이제 떨어져 있는 게 있었나 보죠?
네.
네. 그때 가재도 한 마리 잡아가지고 주머니에 넣었었다 그러는데요.
네. 가재를 창수가 물을 먹다 잡아서 그 가재를 먹었습니다.
네. 그 가재도 나눠 먹었어요?
네. 몸은 훈이가 먹고 다리는 창수가 먹고 꼬리는 제가 먹었습니다.
네. 아까 가재 막 잡던데요.
<laughs> 가재도 3등분이라 저 말 때문에 이 사건이 일명 남목어린이
좀 보여주세요. 그 당시에도 이만했던 것 같아요?
네.
가재 사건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.
네.
창수가 밤에 소변을 누러 갔다가 배가 하도 고파놓으니까 헛것을 봤는데 훈아, 훈아, 옆집에 짜장면 있다 같이 먹자 막 이런 헛소리를 해서 우리는 이런 산중에 짜장면 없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가지 않았습니다.
역시 옛날이나 지금이나 최고의 외식은 짜장면이죠.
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헛것이나 보였겠습니까?
얼마나 먹고 싶었을까.
그러니까
그러면 여기서 밤이 되면은 아주 무섭다든가 이런 생각도 물론 했겠죠.
네. 그 무서움을 이기기 위해서 바위 틈에서 잠을 잘 때는 세 명이 꼭 껴안고 그렇게 해서 잠을 잤습니다.
산딸기도 3등분, 가재도 3등분, 잘 때도 껴안고 정말 눈물겨운 대단한 우정이에요.
29일 만에 이곳에서 구출이 됐는데요. 그때 사람들이 많이 찾으러 다녔었다고 그러거든요.
<laughs>
네.
근데 사람들이 저기 어린이들을 찾는다고 기억나요?
네. 이쪽에서 물을 먹을 때 저 동축사에서 많은 예비군들이 우리를 부르는 소리를 들었으나 힘이 없어서 찾아가지를 못했습니다.
이 소년들은 건강한 모습으로 자라 현대중학교에 다니게 되었는데요. 당시 교장 선생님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이 아이들이 시골에서 자랐기에 이렇게 강인한 어떤 그런 면을 가지고 생존할 수 있었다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.
네.
선생님 교육하시는 분으로서요, 늘 학생들에게 이 어린이들에 대한 말씀을 어떻게 해주시고 계십니까?
첫째, 학생들의 그 사고방식이 현대 학생들의 사고방식이 어떠냐 하면은 의지력이 좀 부족한 편에 속합니다. 그러나 이 학생들은 29일 동안의 그 강인한 의지력을 현대 사회의 어린 학생들에게 심어주고 싶은 생각입니다.
히말라야에서 생존한 셈이니 표상이 되고도 남습니다. 당시 세 소년은 나무를 캐러 온 할머니들에 의해서 발견되면서 29일 만에 극적으로 구출이 됐는데요. 전국에서 취재를 나올 정도로 아주 대단한 화제였습니다.
그런데 소년 셋을 할머니 한 분도 아니고 셋이 구출을 했다. 어떻게 저런 우연이 있었을까요?
아마도 전생에 아주 금술이 좋은 부부시지 않았을까요?
아하.